안녕. 음. 비 왜 오냐고. 어? 하늘이 흐리네. <laughs> 야. 어. 야. 나 영상에는 되게 날씨 좋아 보여 지금. <laughs> 천왕문이라고 써있음. 아니 분명히 어렸을 때 왔을 텐데. 기...
삼사대 그런 데 나오잖아.
아. 아니 근데 옛날에 이렇게 안 생겼었는데.
감사합니다.
아이씨. <laughs> 가자. 와. 꽤 평화로워 보임. <laughs>
그러니까.
요 <laughs> 경사가 이게 맞아? <laughs> 삼백?
내 돌이 없다.
소원천지. 우리도 하나. 귀여운 뱀딸기 같아. 아, 산에 오면 정상에 가야 되는데. 에이, 땡. 초점이, 초점이 안 잡혀. 오, 올라간다. 내, 내려가나? 맞아. 와, 이거 뭐, 눈, 눈이다, 눈, 진짜. 아까부터 찍을 거. 아까가 더, 더 많았는데. 빰. 웃긴다고. 살려줘. <laughs>
뭘 했는데? 헬멧.
헬멧? 그냥 쫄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온라인 안 한대?
그거 아직. 너 뒤도 찍냐?
아니, 웃어?
어여여여. 야야야야.
에?
야야야야. 야야야야야.
어잉?
귀엽다, 이. 좋은데 왜? 내가 멋있다. 아, 씨, 다 올라와야 전망이 트이는데. 오, 오, 여기가 멋있네. 우와.
아, 너무 힘들어.
잠깐 쉴까?
저기요.
여긴 경주입니다.
감히.
<laughs>
감히? 감히. 브레이크 타임.
생각을 못.
그니까.
잘 안 보인다, 영상으로는. 많은데. 그래도 귀여워. 언니 띠로, 걔네 띠로 했어? 별자리로 했어?
기억 안 나.
언니 무슨 띠야? 와, 날씨가 개 좋은, 아니 정말 좋은데? 완전 럭키비키지. <laughs> 그렇지. 어쨌거나 좋잖아요? 전 행복하거든요. 행복하신가요? <laughs> 안 행복해?
아니야, 행복해.
다리 개, 다리가 개 큰, <laughs> 다리 개 큰 사람들.
어, 나 다리 여덟 개.
이게 아름다워서 찍으려고 켰는데. <laughs> 너무 아름답잖아.
푸티다.
나도 홀토티 알아. 와, 내 폰으로도 찍혀준다. 착하다. 착한 새다. 했잖아.
눈?
놓고.
아. <laughs>
들고 다니기 싫어요.
그건 싫어? 언니는 쫀득이 먹어봤어?
응.
매웠어? 아.
감사합니다.
이야. <laughs> 이게, 에? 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두 가지 맛, 한 가지 맛. 맛있네.
언니 먹고 싶은 걸로 해. 나 좀만 뺏어 먹을게. 보인다. <laughs>
금 두 개.
작품 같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하나요.
이게 천마총이 근처에 있다는 뜻이지.
음.
<laughs>
아, 토마토 절로 간대.
와, 아.
대릉원은?
여기가 대릉원이야. 이 전체가.
아. 너무 올때.
에? 뭐라고?
어.
함락여왕이 온다고?
응.
그게 뭐...
정말 성인 둘.
아씨, 그러네. 한 장이야?
어, 한 장이야.
아, 헤헤. 사람이 너무 많아.
어. 다들 밤에 이쁘다고 밤에 와서 밤에 사람 많은 거. 켜져 있는 걸?
그건 잘 모르겠는데. 아, 켜져 있다. 열선 올라온다.
아, 그렇네.
<laughs> 나왔어? 날짜도 쓰죠. 귀여워. 수컷이 왜 있어 근데? 저기 멀리. 보여?
응. 움직이자. 통통통.
왼쪽입니다. 통로 간이석에 앉아 계신 승객께서는 다른 승객의 승하차가 원활하도록.
해파리 은근 진짜 같네. 갈까?
이 층에 소금빵 팔아.
헐. 짠. <laughs> 빰빰빠라빰. 소금 크로아상.
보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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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 그렇지. 장영실이다.
우와. 대박이다. 이게 기술이지. 오!
어머.
우와.
우와. 대박이다. 이게 기술이구나. 우와. 강아지가 따로 없네.
강아지, 강아지가 맞아요, 강아지.
우와. 대박이다. 이게 기술이야. 왜 주둥이는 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, 도대체 또?
스트레치.
아.
강아지가
어머머.
미래수가 삼 층 오시면 저희 지금 보시면 승리 공식 사이언스라고 해서 이벤트도 하고 하면은 이벤트.
퓨리. 닉 퓨리. <laughs> 너무 멋지잖아.
이건 진짜 볼만한. 아까는 아까 그 반이 외계인.
아, 헐. 언니, 영상으로 보면 보여.
원리가.
어머.
와, 일 등이래.
일 등 했어. 어? 방금까지 웃고 있었잖아.
돌아갔어.
음, 대전 되게 미감이 묘해. 저기 끝에서?
재미랑 있었던 것 같아.
어.
저긴지 여긴지. 어쩌.
이게 분명히. 그렇습니다. 알아. <laughs> 야.
오, 이쁘다. 너 그렇게 보니까 되게 에버랜드 같아.
눈. 이미 힘 들어놔서 그래. <laughs> 어제 제법 힘 들었던 거지.
개구리 없나?
와. 무지개 걸려있음.
뿔고기, 어머, 대박. 방금 난 이거 봐.
물고기? 와, 이뻐. 좋아. 예뻐, 예뻐. 태어난 그 이유가 있다면. 아, 맞네, 맞네, 맞네.
어이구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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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<laughs>
배불러. 배불러서 뒤져요.
서대전역이야. 와, 카메라 렌즈 닦아야겠다.